네, 함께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까지 두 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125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네, 제가 말씀 전하기 전에 잠깐 광고 말씀드리면 우리 전도팀에서 말씀해 주신 건데요. 오늘까지 주일 전도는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후 예배 마치고 나서도 전도가 있으니까 되시는 분들 함께 나가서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데 힘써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즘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잘 읽고 또 읽는 것을 좀 좋아하는 책의 종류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자기계발서 같은 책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뭔가 업그레이드 시키고 나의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좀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책들을 많이 읽죠. 뭐 한때 많이 유행했던 성공하는 사람의 7가지 습관 뭐 이런 책들, 그리고 뭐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이런 모습을 보인다, 이런 것들을 이제 책으로 이렇게 내면은 아, 나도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책들을 많은 사람들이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실 이렇게 서점에 가보면은 좀 이렇게 상위에 있는 많이 팔리는 책들은 거의 대부분 자기계발서 종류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요즘은 그 자기계발서에도 이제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요즘은 그 자기계발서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또 많이 읽는 그 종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대화의 기술에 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내가 뭐 세상에서 성공하고 그냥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런 정도의 자기개발이 아니라 이제 내가 인간관계를 하는 데에 있어서 조금 더 원활한 인간관계를 하고, 또 요즘에 이 시대가 이제 다른 사람과의 소통이 잘 안 되는 이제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대화를 할 때 내가 어떻게 대화를 해야 하는가, 또 어떻게 대화하는 것이 그 대화를 또 주도하는 사람의 모습인가, 뭐 이런 그런 종류의 자기계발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여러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당연히 빼놓을 수가 없는 거겠죠. 우리가 지금 주일 아침에 교회에 와서도 그냥 뭐 예를 들어 목사님이 해주시는 말씀은 그냥 듣고만 우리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마치면 이제 또 많은 사람들과 교제를 하면서 많은 대화들을 나눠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의사소통이잖아요. 이 의사소통을 잘 하지 못하면 사회생활을 또 잘 하는 것이 많이 어려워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대화를 잘 하는 것도 이제 자기 개발의 어떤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대화를 잘한다 라는 것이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뭐 소통이 잘 되는 건 당연한 거겠지만 다른 사람이 뭔가 기분 나빠하지 않게 대화를 잘 이끌어가고 내가 꼭 해야 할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유쾌하게 나의 의견을 잘 듣는다면 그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잘하는 대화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 대화를 하고 뭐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설득하는 거예요. 설득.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냥 굉장히 사소하게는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오늘 점심을 뭐 먹을까? 라고 해도 이 생각이 서로 다르면 먹고 싶은 것이 다른 것들이 있으면 내가 먹고 싶은 것을 이야기를 해서 그 사람을 설득시켜서 같이 먹으러 가던지, 아니면 반대로 나도 먹고 싶은 게 있지만 상대방이 먹고 싶은 것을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내가 거기에 설득당해서 그 사람을 따라가던지, 굉장히 사소하게 이제 이런 설득의 과정들이 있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많은 대화들이 사실은 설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설득을 할 때 뭐 목소리가 큰 사람, 이런 사람의 말이 조금 더 힘을 얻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 직장 생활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 말을 하는 것, 이것은 뭐 사실 설득이라고 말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위에 있는 사람이 밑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말을 한다면 그것은 조금 더 밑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자기 의견을 이제 내려놓고 위에 있는 사람의 말을 따라가게 되겠죠. 이것처럼 뭔가 목소리가 크고 작고 뭔가 나의 위치가 높고 낮음에서 나타나는 이런 설득은 뭐 자연스럽게 이제 일어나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평등한 관계에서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친구 사이에서도 그렇고 꼭 뭐 동갑이 아니더라도 내가 마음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나보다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설득을 해야 하고, 그 설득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을 해요. 막 논리적인 이유를 막 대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감정에 막 호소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사람을 설득을 시키죠.
그런데 사실 사람이 사람을 설득시키기 가장 좋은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교보문고 가서 자기계발서 안 사셔도 되고요. 오늘 설교를 잘 들으시면 다른 사람을 <laughs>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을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영상을 이렇게 하나 보는데 그 약간 예능 같은 그런 유튜브 채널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각 야구팀을 응원하는 이게 대표자들이 나와서 그 야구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팀을 이미 이제 그 팀에서 선수로 뛰다가 은퇴한 선수들도 있고, 그리고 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연예인인데 이제 대표적으로 어떤 팀을 나는 응원해 해서 각 야구 그 구단별로 이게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은퇴한 야구 선수들도 있으니까 야구계의 어떤 뒷얘기들도 이렇게 하고, 그리고 각자 자기 팀의 어떤 뭐 장점들 뭐 이런 것들도 이야기를 하고, 이런 이제 야구 팬들끼리 이제 하는 대화를 유튜브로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짧게 짧게 이제 잘라 놓은 그 쇼츠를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롯데를 응원하는 사람이 이제 했던 이야기예요. 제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롯데를 응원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얘기했던 내용이 저의 기억에 굉장히 깊이 남아 있었는데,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롯데 팬들을 교회 다니는 사람의 비유해서 이제 설명을 했어요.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고 천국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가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롯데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롯데가 우승하길 간절히 바라지만 올해에 우승할 것을 기대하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이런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하신 얘기의 어떤 그 초점은 뭐였냐면, 롯데가를 내가 응원하고 롯데라는 팀을 좋아하지만 현실적으로 롯데가 우승하는 건 쉽지 않다. 이 얘기를 이제 약간 재밌게 한 것인데, 그 앞서서 이제 비유로 말을 했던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부분도 사실 그냥 농담처럼 이렇게 웃어 넘길 수 있는 부분인데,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데 뭔가 씁쓸한 거예요. 그게 왜 씁쓸하냐면 이게 진짜라서. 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천국을 소망하죠. 막 우리 뭐 찬양하잖아요. 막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근데 만약에 내일 당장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 조금 안 되는데, 내가 조금 더 뭔가 하고 싶은 거 있고, 내가 조금 더 세상에서 뭐 흔히 말하는 즐길 것들도 조금 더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 뭐 청년들 있지만 나 아직 결혼도 못 해봤고, 나를 닮은 아이도 못 낳아봤고, 뭐 그런 이제 경험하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요. 나 좀 그런 것 좀 하고 예수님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지만 지금 당장 천국 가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만 있다가요, 예수님 조금만 있다 오세요, 이런 마음들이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 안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데에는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 오늘 마침 제가 이제 설교를 이렇게 준비했는데 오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를 해주실 때도 또 천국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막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할 때만 해도 천국 하면 그냥 떠오르는 이미지라는 게 뭐였냐면 저 구름 위에 황금으로 만들어진 성이었어요. 그러니까 천국 하면 그냥 딱 떠올리는 이미지가 내가 죽으면 어딘가를 올라가는 거예요. 하늘 위로 저기로 어딘가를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면 거기에 막 황금으로 이제 막 되어 있고, 세상에서 내가 뭐 가지지 못했던 것도 막 가질 수 있고, 우리는 뭐 이렇게 표현하죠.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뭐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항상 기쁘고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곳. 근데 약간 이런 것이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케이, 알겠어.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어. 뭐 좌절도 없고 남과 비교하는 것도 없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영원한 기쁨, 영원한 행복 가운데 계속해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 이것이 천국인데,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을 경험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 천국에서 어떻게 생활하는 어떤 메커니즘이나 그래서 그곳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거지? 라는 이런 구체적인 질문 앞에 사실 우리가 이렇게 딱 대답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천국에 대한 약간 오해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 가고 싶진 않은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많은 전도사님들이랑 이제 공부를 같이 하니까, 그럼 교수님께서 이제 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고 천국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주시면 뭐 교수님들이라고 어떻게 다 아시겠어요? 천국 갔다 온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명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전도사님들이랑 수업을 듣고 같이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 뭐 지금 당장 천국 가고 싶으냐, 내일 당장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 어떨 것 같냐, 뭐 이런 얘기들을 진짜로 했을 때 어느 누구도 아, 오셨으면 좋겠다고 말한 사람이 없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때 당시 저는 이제 솔로였으니까 아니 나 좀 결혼도 좀 해봐야지. 근데 제가 지금 이제 결혼을 했잖아요. 아니, 결혼했다고 이제 만족하고 이제 아 이제 예수님 오셔도 되겠다가 아니에요. 아유, 너 나랑 내 아내 닮은 이쁜 자녀도 좀 낳아보고 그 자녀를 또 길러보는 어떤 그런 기쁨, 그런 행복, 이런 것들도 나도 좀 느껴봐야지. 천국에 가면 이제 그런 거 없을 텐데, 뭐 이 자리에 이미 그런 것들까지 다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전히 아직까지 아 그래도 내가 이 땅에서 조금 더 하고 싶은 것들, 보고 싶은 사람들, 이런 것들 좀 있는데 당장 내가 내일 천국을 간다고? 아 그건 좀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많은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오해를 하는 주된 이유가 뭐냐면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천국을 잘 모르니까, 어떤 곳인지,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드라마의 유명한 대사였어요. 오징어 게임이 엊그제 시즌 3가 나왔는데 시즌 2에 나왔던 유명한 대사입니다. 그 주인공이 이제 그 이정재가 주인공인데, 이정재가 이제 한번 그 게임에 참여해서 1등이 돼서 그 돈을 다 받고, 두 번째로 다시 한번 그 게임에 참여해서 게임에 참여한 사람들이 죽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제 말을 들으세요. 저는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대로 하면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이 말을 이정재가 하는 거예요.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제가 바로 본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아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사람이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해본 팩트만 그냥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것들, 내가 그 경험을 통해서 느꼈던 감정, 유익, 이런 것들을 진솔하게 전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설득의 방법이에요. 내가 추천하고 싶은 음식집이 있다면 거기가 뭐 가격대가 어떻고 인테리어가 어떻고 양이 어떻고를 다 설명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효과적인 것은 내가 거길 갔더니 거기 가서 이 음식을 먹어봤더니 와, 다른 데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정말 너무 맛있어. 스테이크집을 내가 추천한다면 야, 그 스테이크 굽기가 너무 괜찮고 진짜 입에 넣자마자 막 사르르 녹고 나 어디서도 이만한 스테이크를 먹어본 적이 없어. 그럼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야, 그 스테이크집을 한 번 정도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설득할 때 가장 효과적인 것은 나의 경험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실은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만 세상에서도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세상에서는 이거를 스토리라 그럽니다. 스토리, 이야기. 그러니까 나의 삶에 있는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취업을 할 때 자기소개서를 쓰더라도 그냥 내가 이런 이런 가정 환경에서 이렇게 자랐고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가정 환경 가운데서 자라면서 내가 무엇을 배웠고 어떤 것을 느꼈고 내가 이런 뭐 봉사나 이런 실습을 하면서 거기서 내가 얻은 유익이 무엇이고 나의 스토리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볼 때 이제 인사 담당자가 아, 이 사람은 진짜로 자신이 경험했던 것이 자신의 삶에 그대로 나타나겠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보면은 항상 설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누구를 설득하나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니면 예전엔 믿었다가 지금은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우리는 계속 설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 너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 이것을 우리는 설득하는 것이죠. 뭐 전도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우리가 말하는 것을 듣고 그 사람이 교회 한번 나가볼까라고 하는 그 마음의 움직임이 있어야 되잖아요. 결국 그들을 설득시키는 거죠. 난 절대 교회 안 가. 나는 하나님 안 믿어도 나 혼자 잘 살 수 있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그 생각을 깨부수고 교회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교회 안으로 오게끔, 교회로 한 걸음 나아오게끔 하기 위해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줘야겠죠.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알려줘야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는 그 천국이 어떤 곳인지 알려줘야죠. 그걸로 설득을 해야겠죠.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제대로 설득하고 효과적인 설득을 위해서는 우리의 스토리가 전해져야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믿자. 하나님이 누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데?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하나님은 사랑이 많고 공의로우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고 뭔가 그냥 사전적으로 하나님 하면은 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진짜 하나님이 어떤 분이야? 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의 마음 깊이 설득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은 내가 이런 이런 상황일 때 나를 위로해 주셨고 아무것도 아닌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신 분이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와주셔서 내가 그 어려움 가운데 이것을 이겨낼 수 있었어. 나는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정말 세상 누구도 줄 수 없는 그 위로함을 얻었어. 그 하나님이 지금 너도 기다리고 계셔. 이렇게 말할 때 그냥 하나님이라는 어떤 존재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그냥 알고 그것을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이 만난 하나님, 정말 내가 만나고 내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이 사람이 만난 하나님을 나도 만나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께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아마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 질문을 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예수님을 좀 곤경에 처하게 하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 것들도 있지만 바리새인들은 구약 성경을 완벽하게 잘 알고 있잖아요. 거의 외우다시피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 안에는 어떤 그 신앙이냐면 메시아 신앙이 있어요. 메시아 신앙. 언젠가는 메시아를 하나님이 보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는 우리가 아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꿈꾸고 있는 이스라엘, 그들이 꿈꾸고 있는 메시아는 어떤 사람이냐면 힘이 있고 강력하고 그래서 군대를 대동해서 지금 당장 이스라엘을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건져내고, 건져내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다윗 왕 때 그 많은 땅을 다스렸던 그 강력했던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이 보내주신 새로운 메시아가 이제 이스라엘을 이 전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로 만들 거야. 이걸 지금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너가 메시아라고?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니? 너 왔으면 이제 우리 이스라엘이 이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벗어나야 되잖아. 이제 우리가 좀 더 강한 나라가 돼야 되잖아. 도대체 언제 그게 시작되는 거야? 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왜 이걸 물어볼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오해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바라고 있던 메시아는 하나님이 보내고자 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과 달랐던 것이죠. 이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달랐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오해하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제대로 설명할 필요가 있었죠. 너희가 생각하고 너희가 규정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잘못된 거야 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20절 후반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어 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내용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겠죠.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데, 너네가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 간다고? 그리고 천국이 뭔데? 어떤 곳인데? 사실 지금 우리나라에 많은 그냥 기본적으로 깔려져 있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어떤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지옥하면 막 계속 불타고 있고, 막 이게 사탄 마귀가 막 괴롭히고 있고 이런 곳이고, 천국은 그냥 우리가 딱 떠올리는 게 뭔가 약간 저는 안 가봤지만 저 몰디브 막 이런 데의 휴양지 같은 막 잔잔한 막 이렇게 노랫소리가 흘러나오고 막 쫙 넓게 펼쳐진 바다 같은데 선베드에 누워서 맛있는 음료수 마시면서 이런 평화롭고 막 이런 이미지들, 어떤 지옥과 천국에 대한 이미지, 이것을 그리스도인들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전부터 이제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들 그렇게 천국과 지옥의 이미지를 각자 자기들 나름대로 발전시켜 왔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뭐 한때 우리나라에서 되게 유명했던 웹툰, 뭐 신과 함께 이런 거 보면 뭐 지옥이 어떻게 되어 있고 그 지옥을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 전통 어떤 그 종교 안에 나타나 있잖아요. 불교 안에도 나타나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설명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은 천국에 대한 이미지를 제대로 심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당연히 그들도 이 바리새인들처럼 천국을 오해하는 것이고, 이게 그냥 오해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오해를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왔다가 자신의 기대와 맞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 자신의 기대와 맞지 않는 이 천국의 이미지를 딱 들으면 뭐야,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네? 그러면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오해를 없애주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설득하는 일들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죠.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천국은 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게 아니라 너희 안에 있어, 이렇게 말하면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더 혼란이 올 거예요. 더 어려운 말이어서.
여러분, 저는 한 가지 제안을 드리자면, 누군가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데, 천국이 어디 있는데 라는 질문을 한다면 우리 모두가 그 질문을 받았을 때 너무나도 당당하게 하나님 나라는 우리 성민교회 한번 와봐. 그럼 하나님의 나라 경험할 수 있어. 하나님 나라 어떤 곳이냐고? 성민교회 한번 와봐. 이 성민교회 와서 우리가 하는 것들을 한 번만 봐봐. 거기가 하나님 나라야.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우리 뭐 환상 중에 막 천국 갔다 오고 이런 거 우리 없잖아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교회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라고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저 하늘나라 언젠가는 우리가 이제 가게 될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가득한 그 나라를 잠시나마 이 땅에서 경험해보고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너희가 위로함을 얻고 너희가 하나 되어서 정말 사랑이 무엇인지를 경험할 수 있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 바로 교회예요. 여러분, 교회는 그냥 단순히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말씀만 듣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만 듣고 돌아가고 예배만 드리면 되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여기 모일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코로나라는 시기를 겪으면서 그것을 너무 두 눈으로 확인을 했어요. 교회를 나가지 않아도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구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구나. 코로나 이후로 이제 좀 웬만한 규모가 있는 교회도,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 거의 모든 교회가 유튜브로 라이브로 이거를 이렇게 막 보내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어느 때나 내가 말씀을 볼 수 있는 거죠. 심지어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다른 교회 목사님 설교들까지도 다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당연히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지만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그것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라면 우리가 이렇게 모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유튜브로 예배를 드려도 괜찮나요? 라는 질문을 한다면 저는 안 된다 그래요. 그건 신앙생활 반쪽만 하는 거다. 반쪽만. 진짜는 예배 마치고 나서가 이제 시작이다. 예배 마치고 나서 뭐 어떤 모임이든, 그게 셀 모임이 됐든 아니면 그냥 뭐 잠깐 친한 사람들끼리 같이 모여서 하는 식사 교제가 됐든 아니면 그냥 시간 남는 사람들끼리 저 밑에 카페 자리에 앉아서 하는 대화들, 그 모든 모임들 가운데 그 모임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 이것이 그 나머지 반쪽 우리 교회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국하면 뭐 떠올리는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뭐 시기, 다툼, 질투, 미움, 뭐 그런 거, 슬픔, 고통이 없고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과 감사만이 넘치는 곳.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 안에 어떤 공동체 안에 들어가니까 시기, 질투, 비교, 평가는 온데간데 없고 기쁨과 감사만 넘치는 곳. 내가 슬픈 일이 있어서 그 슬픔을 가지고 그 공동체 안에 나왔더니 그게 막 뒷말이 되어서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슬픔이 반이 되고 다른 사람들의 위로와 사랑이 넘치는 곳. 우리가 천국을 이런 곳으로 생각한다면 우리 교회가 그런 곳이 되어야겠죠. 우리 교회가 그런 곳이 되기 위해서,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겠죠. 그래서 누군가가 천국은 어떤 곳이야 라고 한다면 우리는 뭐 설명할 필요 없이 천국? 우리 교회 한번 와봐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믿지 않는 사람들, 천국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잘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바리새인들한테 설명해 주신 거예요. 내가 이 땅에 내려와서 이 땅에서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강한 군대가 있는 이스라엘, 주변 나라로부터 자유로운 이스라엘이 아니라 너희 안에 믿음을 허락하고 너희의 모임을 통해서 나중에 온전하게 임할 천국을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 어둠이 가득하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유일하게 빛을 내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공동체, 그 교회를 위해서 내가 온 거야. 나는 그것을 위해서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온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 있다 어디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가 모여있는 너희 안에 있는 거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것이죠. 교회를 다니고 있는 많은 사람들도 천국에 대한 오해를 합니다. 뭐 죽어서 가는 곳, 당연히 맞죠. 우리가 죽으면 천국에 가겠죠. 그리고 죽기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면 마찬가지로 또 천국에 가겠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기쁨이 있는 곳으로 갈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것이 어떻게 작동되고 어떻게 생겼고 우리가 거기서 어떻게 생활하게 될지는 사실 아무도 알지 못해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이 있습니다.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비교, 평가가 없죠. 이 세상은 이런 것들로 가득한 곳인데 적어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들이 없어요. 내가 남들보다 조금 알고 남들보다 조금 가졌고 남들보다 잘하는 게 없다고 해서 슬퍼하고 속상해할 필요가 없는 곳입니다. 슬픔이 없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곳, 사랑이 넘치는 곳이 바로 천국. 우리가 이런 모습을 상상하고 기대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그 천국이 지금 바로 우리 성민교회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부족한 우리들이어서 완전한 천국을 보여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는 공동체가 되어야겠죠. 부족하지만 최대한 천국의 모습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셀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우리 전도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 성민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설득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 자신이 경험한 자신의 스토리를 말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설명하기 위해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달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설명하기 위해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내가 천국을 경험했다면, 우리 교회 이 공동체 안에서 정말 내가 어디서도 받아볼 수 없는 이 사랑과 위로를 나눴고, 저 세상에서는 다 나의 이 아픔과 나의 부족한 점을 손가락질하고 비교하고 평가하고 겉으로는 위로해주는 척하면서 뒤에서는 다른 말을 하고 있는 이 저런 세상의 공동체와는 다르게 정말 이 교회 안에서는 온전한 위로와 온전한 사랑으로 내 슬픔이 치유가 되고 내 마음이 위로가 되어서 정말 다시 내가 회복하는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한다면 다른 사람한테 뭐 특별한 말 할 게 없는 거죠. 나랑 같이 우리 교회 나오자. 거기에 천국이 있어. 우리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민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 이 이정자의 대사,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라는 대사가 저는 이미 천국을 맛봤어요, 저는 이미 천국을 경험해봤어요 라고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